주인공을 무대 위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십 킬로그램 슈가팅 코리아 배준철 선수, 사 위 전북특별자치도체육회 원종우 선수, 삼 위 슈가팅 스타 스타트 우리 최인호 선수, 이 위 슈가팅 코리아 방조양 선수, 일 위 전북특별자치도 체육회 김선엽 선수 축하드립니다. 자, 오 위 배준철 선수 슈가팅 코리아, 네, 상금 오십만 원과 트로피 상장이 수여됐습니다. 상장 문화는 전과 같습니다. 사 위 원종우 선수 전북특별자치도, 자, 시상금 팔십만 원과 상장 트로피 드렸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의 트로피 가기는 대회본부 가셔서 함께해 주시면 되겠고요. 시상 문화는 전과 같습니다. 삼 위 슈가팅 스타트 우리 최인호 선수. 자, 이 위 방조양 선수 백만 원, 네, 시상금과 트로피 상장 문화는 전과 같습니다. 일 위 전북특별자치도체육회 김선엽 선수 챔피언티 충장이 있겠습니다. 자, 자랑스러운 여러분들의 모습을 사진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됐습니다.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